중종임금님과 용원공 할아버지 두 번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선 십일 대 왕 중종임금은 인재를 무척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인재 등용이 조광조입니다. 그러나 조광조는 훈구파에 의해서 모함을 받고 사살을 됩니다. 그 이후에 임금님의 사랑을 받으신 분은 우리 용원공 할아버지입니다. 조광조와 우리 용원공 할아버지 차이는 뭐냐? 조광조는 너무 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왕도 정치를 내서서 왕이 권한을 가져야 된다 이런 얘기는 했지만 너무 강직해서 왕도 제대로 조광조 앞에서는 눈을 똑바로 뜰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의 반면에서 우리 용원공 할아버지는 성격이 굉장히 성품이 온순하시고 온화하셨습니다. 그건 조금 이따 얘기를 하겠습니다. 조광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조광조는 천사백팔십이 년에 태어나서 천오백십구 년에 사약을 받고 죽임을 당합니다. 천오백십 년에 사마시의 장원급제를 하고요. 천오백십오 년에 조지서 사지 별시문과의 전적 감찰로 왕의 두터운 신임을 받습니다. 왕의 두터운 신임을 받는 거죠. 그래서 천오백십팔 년에 대사간이 되었으나 사람이 너무 강직합니다. 그래가지고 천오백십구 년에 훈구파 김전 남곤 등에 의해서 김호, 기묘사화가 일어나고 그래서 투옥되어 사약을 받고 죽임을 당합니다. 용원공 할아버지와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김안로입니다. 김안로는 할머니 영일오 씨의 외사촌이 되죠. 그 김안로는 어, 천오백십오 년에 조광조 일파가 숙청대사 대자 이조 판서로 발탁되어서부터 힘을 바-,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천오백이십사 년에 영의정 남곤에 의해서 탄핵을 받아 경기도 풍덕으로 유배를 갑니다. 그 후, 그 후 천오백삼십일 년에 유배에서 풀어나옵니다. 이 기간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천오백이십사 년에 유배를 가서 천오백삼십일 년에 유배에서 풀어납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용원공 할아버지께서는 천사백팔십육 년에 태어나셔서 천오백삼십육 년에 돌아가십니다. 천오백일 년 열다섯 살 때 초시 진사에 합격을 하였고 천오백십오 년에 스물아홉 살 되는 해 별시 갑과에 급제를 하십니다. 그리고 천오백이십구 년 일월 십구일 마흔네 살에 사관은 대사관의 특진 승진을 하십니다. 임금님이 특지라고 했습니다. 특지, 특별히 승진시킨다. 황사는 그런 자격이 있다. 이렇게 해서 특별 승진을 합니다. 정삼품 사관은 대사관이 되신 것이죠. 인재를 사랑하신 중종임금님의 특별한 배려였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시기하는 자들이 많았겠습니까? 남들보다 빨리 승진을 한다. 왕의 총애를 받는다. 시기하는 자들이 무들이 무지하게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를 김안로 일파라고 막 이렇게 모아모아라고, 어, 거짓말로 공박을 하고 그랬습니다. 그것을 반증하는 것이 아까 천오백이십사 년부터 천오백삼십일 년까지 김안로는 유배죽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사십사 세에 사간원 대사간이 됐으면 천오백이십구 년입니다. 그러니까 김안로하고는 무관하죠. 이것은 오직 할아버지의 뛰어나신 능력과 그리고 왕의 총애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러니까 사초나 사간원은 전부 다 거짓말 투성이다. 그리고 또 문정왕후나 윤원형 일파들이 득세했을 때 할아버지를 나쁘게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인터넷에 지금도 유포가 되어 있는데 이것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우리 문중은 이걸 믿어서는 안 됩니다. 저도 한때는 흔들렸습니다. 아, 이거 우리 할아버지가 좀, 어? 이 우, 우찬성까지 하셨는데 이렇게 이렇게 뭐 뇌물을 좋아하시고 이렇게 됐다. 아, 이렇게 됐구나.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할아버지를 오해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찬찬히 뜯어보니까 이건 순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순 새빨간 거짓말이죠. 그래서 우리 집안은 윤씨하고는 원수지간입니다, 사실은. 네. 김안로와 무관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김안로가 처의 외사촌이니까 관계가 있죠. 덕, 덕을 본 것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특진된 것은 분명히 임금님의 총애였습니다. 뭐 김안로와 친척관계였으니까 뭐 사람들이 이렇게 오해를 할 수도 있지만 아무튼 김안로 때문에 승진하신 건 아니다. 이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럼 조광조와 우리 할아버지의 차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조광조와 우리 용원공 할아버지는 네 살 차이입니다. 조광조가 네 살이 더 많죠. 조광조는 에, 왕의 신임을 받아서 별시문과 문과 전적 감찰이 특별 성, 또 승진을 됩니다. 우리 할아버지께서는 그해 천오백십오 년에 에, 별시 각과에 급제를 하십니다. 당연히 조광조와 우리 할아버지께서는 안면도 있고 친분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조광조가 사사되던 천오백십구 년 기묘사화 때는 어디 계셨는가 하면 용원공 할아버지께서는 경상도사에 제수받으시고 경상도에 내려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조광조의 개혁세력은 아니었죠. 조광조 편도 아니었고. 그래서 조광조의 기묘사화에 휩쓸리지 않았다. 이렇게 봐지는 것이죠. 조광조를 사랑하신 중종 임금께서는 처음에는 조광조를 사랑했죠. 그런데 조광조가 죽자 그 사랑이 예, 용, 용원공 할아버지께 옮겨졌다고 보는 것이 정답입니다. 왜냐하면은 중종 임금께서는 반정공신들이 아주 그때도 계속적으로 그냥, 예, 임금님을 눌렀으니까 마음을 붙일 곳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비슷한 우리 용원공 할아버지, 또 성품이 온화한 우리 할아버지와 함께 마음이 기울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차이를 좀 보겠습니다.
조광조는 용렬한 자질을 가지고 있었으나 아주 범상한 인물이었습니다. 임금에게 도학정치를 끊임없이 설파했고 임금은 이게 아주 지루했습니다. 귀찮아했습니다. 더욱이 임금은 조광조 앞에서 자세를 흐트리고 앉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꼿꼿하게 앉아서 얘기를 들어야 되니까, 그리고 또 눈을 들어서 조광조를 똑바로 바라보지도 못했습니다. 무식이 탄로날까봐 질문도 마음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떨 때는 조광조가 없었으면 하는 생각도 가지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용원공 할아버지께서는 어떠셨습니까? 성품이 온화하셨습니다. 그래서 중종이 어떤 질문을 하시더라도 아주 옛날 일도 소상하게 상세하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굉장히 많은 해박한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중종의 고문 역할을 하셨죠. 무엇이든지 다 물어봐 무엇이든지 다 대, 답변을 하셨으니까요. 그런데 온화한 성품이었기 때문에 또 그것을 중종이 좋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온화한 성품이었다는 것을 또 증명하는 것은 용원공 할아버지께서는 자기보다 한참 밑에 아래의 그 직책을 가진 사람들이 집안에 찾아와도 거들먹거리지 않고 그 사람들을 버선발로 뛰어나가자 마시했다 그럽니다. 아니, 자기보다 저 아래 사람들이 어, 집을 찾아왔는데 버선발로 뛰어나간다. 그런데 그럼 그런 사람들이 아유 그냥 감격을 해서 뭐 인사를 좀 안 하겠습니까? 이거를 뇌물이라 그러면 곤란하죠. 왜 그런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을까요? 임금님의 총애를 받고 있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용원공 할아버지께서 뛰어나신 점은 뭐냐면은 돌아가시기 전에 이조판서까지 제수를 받으십니다. 무려 칠십사 번의 교지를 받으십니다. 남들보다 타고난 능력을 가지기 때문에 칠십사 번의 교지를 받으시고 이곳저곳 옮겨 다니지 않은 자리가 없습니다. 뛰어났기 때문에 이곳저곳 뭐 일 년에 몇 번씩 이런 자리를 옮겨 다니시죠. 그렇게 왕의 신임을 받으셨던 것이죠. 정치적으로는 어땠을까? 뭐 상당히 그때는 중종반정 이후에 또 조광조의 기묘사화 또는 훈구파, 남곤의 일당, 또 김안로 일파, 아주 어지러운 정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가 직접 지으신 시는 아니라고 써 있는데 남기신 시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운장석원 산장정 월백휴영 천백고 만상천형 번복리 방정한화 목무노. 이것을 번역을 하면은 구름이야 끼건 걷건 산은 한 모습이요 달이야 차건 기울건 하늘은 높다.
세상 몰골 아무리 죽을 듯 해도 마음 비워 거닐면 꿈도 편안하다. 이 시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끼겠습니까? 할아버지는 정치색이 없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정치색이 없었다. 뭐 그런데 뭐 또 인터넷에 보거나 또는 뭐 어디 보면은 이렇습니다. 김안로 일프라서 김안로를 도와가지고 반대파를 숙청하는데 앞장섰다. 이거 이런 시 한 수를 보더라도 저는 그 그런 인터넷 내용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용원공 할아버지께서는 정말 우리 문중에서 가장 뛰어나신 분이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뭐 벼슬도 높았지만은 아주 총명하시고 어지럽다. 그리고 겸손하셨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할아버지 덕분에 뭐 후손들이 조금 더 이렇게 출세를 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용원공 할아버지는 임금님의 친구지간이었다. 임금님의 고문 정도가 아니고 임금님의 친구지간이었다. 왜냐? 그냥 신하가 조를 하면은 조회를 파합니까? 안 파합니다. 근데 정말 아주 아끼는 친구가 죽었으면은 아무 일도 하기 싫은 겁니다. 친구 생각에. 그래서 삼 일간 조회를 임금이 파했습니다. 그것이 조선왕조실록 중종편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용원공 할아버지와 중종 임금님은 친구 사이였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용원공 할아버지께서는 병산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병산. 그러니까 병산에 어떤 고향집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어디 있는지도 모르죠. 그리고 열두 살인가 열한 살 때 이제 백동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근데 거기서 이제 그 계속 쭉 사셨으니까 나중에는 백동에다가 이제 벼슬을 하시는 중에 백동에다가 뭐 버신 돈으로 아나홉 칸을 집을 지었지만은 실질적으로 용원공 할아버지께서 태어난 곳은 병산입니다. 그러면 우리 문중에서는 어떤 일을 해야 될까요? 태어난 곳, 출생지, 이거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태어난 데, 거기다가 그걸 찾아가지고 거기다가 생가, 생가를 하나 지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후손들에게 할아버지를 기념할 수 있는 곳을 만들어야 됩니다. 백동에 그 종가터라는 곳은 제가 보기엔 <laughs> 흉가입니다. 처음에는 아주 좋은 터에 있을 수가 있죠. 그런데 일, 일제시대 때 그 종가터 위에 저수지가 생겼습니다. 저수지 아래 누가 집을 짓습니까? 저는 뭐 로또가 당첨돼도 거기다 집 짓고 싶은 생각은 절대 없습니다. 이미 그 땅은 쓸모가 없는 땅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는 용원공 할아버지를 사실상 족보에서나 어디서나 높게 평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 생각이나 또는 우리 황윤진 대부님께서도 하시는 말씀이 병산의 생가터를 찾아서 생가터를 복원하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야지 용원공 할아버지를 더욱더 후손들이 빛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